안녕하세요, 한조바디입니다. 자, 오늘은 스탠딩 바벨컬 이 기본에 대한 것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스탠딩 바벨 컬만의 매력이 뭐고 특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일단은 스탠딩 바벨 컬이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undergrip을 잡고 팔꿈치를 접었다가 폈다 하는 형태의 동작으로서 상완 이두근의 장두와 단두를 고루고루 쓸 수 있는 형태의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런 운동이 맞고요. 근데 그렇게 치자면 우리 뭐 바벨 curl이라든지 preacher curl이라든지 뭐 각도를 바꿔서 하는 뭐 드래그 컬이라든지 뭐 incline dumbbell curl 마찬가지로 이두근의 장두 단두를 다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 일단은 머신은 그 머신의 궤적에 있어서 우리가 다 끌어당기는 힘과 내리는 힘에서 모든 구간을 활용할 수 있지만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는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는 부하가 더 크게 일어나고 어떤 구간에서는 더 부하가 좀 적어지고 어떻게 동작을 바꾸냐에 따라서 힘을 말 그대로 긴장을 더 줄 수 있냐 날리냐 이런 부분이 나뉘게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 이두근의 기능이 어떻게 돼 있냐 옆모습을 한번 볼게요. 팔꿈치를 접어주고 그리고 이 어깨뼈, 어깨 관절을 이렇게 들려주는 말 그대로 위팔뼈의 굴곡 동작에서 한 번 더 강하게 수축이 일어나고 전완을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이렇게 꺾여주는 회외 동작에서 한 번 더 강하게 수축이 일어납니다. 자, 근데 우리 스탠딩 바벨 컬은 이렇게 팔을 몸에 붙인 상태에서 접는 동작이고, 만약에 우리가 이걸 팔꿈치를 올리게 됐을 때는 이두근에 대한 힘은 들어가겠지만 실질적으로 중력은 수직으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프론트 레이즈 동작이 나타나면서 전면 삼각근으로 힘이 많이 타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우리가 옛날 그 운동 동영상 같은 걸 보면 되게 클래식하게 운동을 하는 보디빌더들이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꽉 짜주는 형태의 이 운동을 보셨을 건데, 사실상 이거는 저는 이제 초급자들이 따라하기에는 사실상 날리는 부분이 상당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바벨 컬 하는 이유에 있어서는 보통 이두근, 즉 이 봉우리가 되게 커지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가장 기본적인 운동을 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두근에 대한 긴장을 지속적으로 주기 위해서는 약간 클래식한 동작을 좀 피해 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바벨 컬 하다 보면 다양한 체형의 유저분들이 존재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잘 잡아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서 round shoulder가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더 말린 동작으로 바벨을 undergrip을 잡다 보니까 바벨이 이 엄지 검지 쪽에 손바닥에 좀 더 가까이 자빠지게 되는데, 우리 아까 전에 이두의 기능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리는 기능에 있어서 이두근을 더 강하게 수축을 시킬 수 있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립을 잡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우리가 언더 그립으로 잡았을 때 예를 들어 round shoulder가 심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팔이 안쪽으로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립을 넓게 잡아가지고 처음에 컬 동작을 했을 때 이 손바닥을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돌려줘가지고 최대한 이 바벨의 무게가 우리 새끼손가락 쪽에 가까운 손바닥에 힘이 걸릴 수 있게끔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중력에 대한 영향을 제대로 받기 위해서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지 않게끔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미 동작을 만들어 보신 유저분들은, 따라 하시는 유저분들은 이미 이두근에 대한 수축이 되게 강력하게 느껴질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세 번째, 이두근은 견갑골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견갑골의 움직임을 최소화시켜야 돼요. 고정을 시킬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계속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돌려준 상태를 유지를 해서 이두근에 대한 긴장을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둘, 셋, 넷. 만약에 내가 조금 더 깊게 수축을 시키기 위해서 만약에 팔꿈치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동작을 만들어준다 라고 했을 때는 이두근에 대한 수축감은 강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중력의 영향 때문에 전면상하근에 대한 개입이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이두근의 이 단두에 대한 역할이 뭐냐면 이렇게 위팔뼈를 들어주는 역할을 하지만 결국은 이 전면상하근의 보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운동 자체가 주객전도가 될 수가 있고, 근육량이 아주 풍부하지 않은 경우에는 특히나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운동을 하면서, 이두 운동을 하면서 어깨에 대한 피로감을 상당히 많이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두가 지치기 전에 먼저 어깨가 지쳐가지고 이 이두 운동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손바닥 바깥쪽에 이두 바벨을 딱 위치를 시켜줘서 회외 상태를 만들어주고, 만약에 어깨 너비만큼 해서 우리가 잡을 수 있다면 괜찮겠지만 round shoulder가 좀 있는 경우에는 살짝 와이드하게 잡아서 동작을 좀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위팔뼈가 고정이 되고 견갑골이 고정이 된 상태를 유지하지만 우리가 이 중력에 대한 영향을 제대로 이두근에 받아주기 위해서 팔꿈치가 앞으로 나간 형태가 아니라 이 위팔뼈가 지면과 수직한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체스트 자체는 구부러진 형태가 아니라 열린 형태에서 가슴을 열고 딱 패킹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그대로 끝까지 팔꿈치만 접어주시면 돼요. 아주 살짝의 이 위팔뼈에 대한 이동은 괜찮겠지만 중력이 이두근이 받는 구간까지는 상관은 없어요. 근데 팔꿈치가 가면 갈수록 어깨 쪽에 대한 개입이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두근 운동 안에서 부하를 계속 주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그냥 위팔뼈 자체를 수직으로 고정시킨 상태에서 들어가 보세요. 자, 이 동작을 하신다면 당연히 우리가 어깨에 대한 개입도 줄이고 최대한 고립 운동 형태로서의 스탠딩 바벨 컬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량은 많이 활용을 하진 못하지만 적은 중량으로도 좀 큰 부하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이두 운동을 하신다면 조금 더 강력한 부하에 의해서 근육에 대한 피로감이 빨리 올 테고, 오히려 이두근이 낮은 무게로도 되게 강력한 부하의 운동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중량이 안 중요하냐? 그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중량을 계속 올려가시면서 부하를 주셔야지 결국은 더 훌륭한 이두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고립 없는 중량은 없고 중량 없는 고립은 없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두시면서 점진적으로 부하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자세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두근의 기능, 전완근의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회외 동작으로 손바닥, 새끼손가락 쪽 손바닥을 돌려준다. 내가 만약에 round shoulder가 좀 있다라고 한 경우에는 웬만하면 좀 와이드하게 잡은 상태로 좀 더 편안하게 그립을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가슴을 내밀고 어깨를 눌러준 상태에서 위팔뼈를 지면과 수직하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세 번째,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지 않게끔 해서 최대한 팔꿈치를 많이 접어준다. 하나, 그렇지. 그대로 계속 그립 돌려준 상태 유지. 둘, 셋, 넷, 다섯. 자, 보기에는 정말 우리 이 바벨컬 그냥 누구나 아는 바벨컬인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이 그립에 대한 위치와 그 다음에 우리 어깨뼈에 대한 고정, 그리고 위팔뼈가 흔들리지 않게끔 굴곡 동작을 제한을 시켜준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단순한 바벨컬 안에서도 이두근을 더 강력하게 활용할 수 있는 원리를 몸으로 몸소 느끼시면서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이 운동을 하실 때 엄격하게 운동을 해보세요. 단순히 이 바벨컬 운동이 정말 쉬운 운동이지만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좀 접근을 하셔가지고 조금 더 드라마틱한 자극을 느끼시면서 운동에 대한 재미와 그리고 플러스 알파 고통을 느끼시면서 운동을 한다면 조금 더 발전하는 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